민수기 십오 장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일에 기름 사분의 일 힌을 섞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준비할 것이요 숫양이면 소제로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삼분의 일 힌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삼분의 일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번제로나 서원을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로 수송아지를 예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소제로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에 기름 반 힌을 섞어 그 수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지니라. 수송아지나 숫양이나 어린 숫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 수마다 위와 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하는 수요를 따라 각기 수요에 맞게 하라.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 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에 거제같이 들어드리라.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 떡을 대대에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너희가 그릇 범죄하여 여호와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 모든 명령을 지키지 못하되 곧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여호와께서 명령한 날 이후부터 너희 대대에 지키지 못하여 회중이 부지중에 범죄하였거든 온 회중은 수송아지 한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리고 규례대로 소제와 전제를 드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라. 제사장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면 그들이 사함을 받으리니 이는 그가 부지중에 범죄함이며 또 부지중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헌물 곧 화제와 속죄제를 여호와께 드렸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도 사함을 받을 것은 온 백성이 부지 중에 범죄하였음이니라. 만일 한 사람이 부지 중에 범죄하면 일 년 된 암염소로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부지 중에 범죄한 사람이 부지 중에 여호와 앞에 범한 죄를 위하여 속죄하여 그 죄를 속할지니 그리하면 사함을 얻으리라. 이스라엘 자손 중 본토 수생이든지 그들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든지 누구든 부지 중에 범죄한 자에 대한 법이 동일하거니와 본토인이든지 타국인이든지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누구나 여호와를 비방하는 자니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그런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의 명령을 파괴하였은즉 그의 죄악이 자기에게로 돌아가서 온전히 끊어지리라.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 거류할 때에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것을 발견한지라. 그 나무하는 자를 발견한 자들이 그를 모세와 아론과 온 회중 앞으로 끌어왔으나 어떻게 처치할는지 지시하심을 받지 못한 고로 가두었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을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진영 밖에서 돌로 그를 칠지니라. 온 회중이 곧 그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그를 쳐 죽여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대대로 그들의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 끈을 그 귀의 술에 더하라. 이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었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아멘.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가나안 땅을 향한 여정과 정탐 사건이 나오다가 왜 갑자기 제사와 안식일 규례가 나오는가 싶을 것입니다. 십오 장부터 이십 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삼십팔 년 동안 배회하던 때의 이야기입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은 더 이상 앞으로 전진하지 못했습니다. 열 명의 지휘관들과 백성의 불신앙 때문에요. 그들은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 타이밍에는 믿음을 버려버렸고 엎드려 회개해야 될 타이밍에는 미련과 욕심 때문에 가나안 족속들에게 덤볐다가 패했습니다.
하나님 없이 이스라엘 백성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해야 했던 것이죠. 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지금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이고요. 광야에서 배회하는 삼십팔 년은 그것을 철저하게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나의 결정적인 불신앙으로 인해서 내 삶에 어둠이 드리워지고 가족과 자녀들이 고통당하는 것을 부모로서 지켜볼 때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이 삼십팔 년간의 이 전환기는 힘이 빠지고 분위기가 무겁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소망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그럽니다. 또 십팔 절에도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계속 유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부모 세대는 못 들어가도 그들 자녀들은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제사와 안식일 규례를 다시 말씀하신 것도 약속하신 그 땅을 차지할 것을 전제하신 말씀이고요. 또 옷단 귀에 다는 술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겠다는, 그래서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일깨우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백성은 하나님을 버렸는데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정화시키고 믿음의 세대를 훈련시키시고 다시 세우셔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시고 오래 참으시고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광야에서 배회하는 삼십팔 년은 무의미한 기간이 아니라 중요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출애굽 일 세대들은 자신들이 하나님께 대적했던 그 죄악과 그 비참한 결과를 지고 곱씹어야 합니다. 또 자신들의 죄를 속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지지 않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에 들어갈 이 자녀들을 바르게 양육하고 세워야 합니다. 그들 자녀 이 세대들도 부모 세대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들이 어떠한 태도여야 하는지 철저하게 깨달아야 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강하게 훈련되어서 자신들의 믿음을 준비하고 하나님 앞에 각자가 서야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모습과 교훈을 대하면서 지금 우리 자신과 우리 가정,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어떠해야 할지 생각하기를 바랍니다.
그들처럼 우리가 불신앙으로 인해서 광야를 배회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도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굳건한 믿음을 준비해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을 따라 앞으로 나아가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가정, 우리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도 말씀과 기도 가운데 깨어 성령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시작했사오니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날 되게 하시고 주님 오늘 하루 마칠 때 감사함으로 마무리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 교회가 어떠해야 할지 돌아봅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서게 해주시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때 우리에게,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진정한 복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고 주님, 우리 각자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해주시고 또 서로 또 다음 세대들을 잘 세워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을 따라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우리에게 주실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오늘도 말씀과 기도 가운데 깨어있기를 원하오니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일 년 남은 시간들을 감사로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끝까지 충성케 해주시며 또 내년을 기도로 저희가 잘 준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환우들 잘 치료해 주시고 회복되게 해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추운 날씨와 상황 속에서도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부르짖는 기도를 꼭 들으시고 선하신 주님의 뜻 안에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